폭스바겐 코리아가 상품성을 강화한 ‘2022년형 파사트 GT'를 출시한다. 지난 2020년 12월 국내 출시된 8세대 부분 변경 모델 파사트 GT는 폭스바겐 모델 최초로 적용된 통합 운전자 보조 시스템 IQ 드라이브를 비롯, 인터랙티브 라이팅 시스템 IQ 라이트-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 등이 적용돼 진일보한 스마트 비즈니스 세단의 기준을 제시하며 국내 소비자에게 꾸준한 인기를 구가하고 있다. 이번에 출시된 ‘2022년형 파사트 GT'는 기존 연식 모델의 혁신적인 기술 및 편의 사양을 그대로 채택하면서도 새로운 EA88 evo 엔진을 탑재해 성능과 효율을 높이고, 한국 고객들이 선호하는 사양들을 적용해 상품성을 강화한 점이 특징이다. ‘2022년형 파사트 GT'는 혁신적인 트윈 도징 테크놀로지가 장착된 EA288 evo 2.0 TDI 엔진을 탑재했다. 두 개의 SCR 촉매 변환기를 이용한 트윈 도징 테크놀로지를 통해 전세대 엔진 대비 질소산화물 NOx를 약 80%까지 저감시켜 최신 유럽 배기가스 배출가스 규제인 유로 6D의 기준을 충족한다. 이전 연식 모델 대비 10마력 상승한 200마력, 3600km 4100rpm의 최고 출력을 자랑하며 40.8kgm의 강력한 최대 토크는 1750km에 3500rpm의 넓은 실용 영역에서 고르게 힘을 발휘한다. 복합 연비는 2.0 TDI 프리미엄과 2.0 TDI 프레스티지 트림 기준 15.7km/l, 도심 13.9km/l, 고속 18.6km/l로 이전 연식 모델 대비 향상돼 높은 연료 효율성을 제공한다. 이와 함께 프리미엄 트림의 휠 디자인을 변경하고 가죽 시트 소재를 활용해 ‘2022년형 파사트 GT'가 지닌 프리미엄한 감성을 더욱 강화했다. 프리미엄 모델에는 17인치 4호 알로이 휠이 장착, 더욱 세련된 느낌을 자아내고 실내 시트는 기엔나 가죽과 아트벨로어 조합을 적용해 비즈니스 세단의 품격을 더했다. 동승자를 위한 편의 사양도 업그레이드됐다. 기존 버튼식이었던 뒷좌석 송풍구 온도 조절 패널은 터치식으로 변경되어 탑승자가 2열 시트의 온도 조절 등을 간단하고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도록 했다. ‘2022년형 파사트 GT'에는 폭스바겐의 혁신 기술을 집약한 안전 및 편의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 전 트림에는 출발부터 시속 210km에 이르는 주행속도 구간에서 능동적으로 주행을 보조하는 트래블 어시스트를 포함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IQ 드라이브가 적용됐다. 프레스티지와 프레스티지 4모션 트림에는 인터랙티브 라이팅 시스템 IQ 라이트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탑재돼 다이내믹 라이트 어시스트, 다이내믹 코너링 라이트를 통해 안전하고 편안한 야간 주행 환경을 제공한다. 실내는 진일보한 디지털 경험을 선사하는 12배 2382, 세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기본 적용됐다. 4.2인치 멀티컬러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MIB3 디스커버 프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폭스바겐 본사에서 개발한 한국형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적용해 국내 고객의 편의성을 높였다. 또한 음성인식을 통한 차량 기능 활용 및 제스처 컨트롤을 통해 물리적 버튼 조작 없이 손쉽게 주요 기능들을 제어할 수 있으며, 무선 앱 커넥트를 통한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과 무선 스마트폰 충전 기능도 지원한다. 이 외에도 비즈니스 세단의 안락함과 편의성을 위해 프레스티지 모델부터는 국내 소비자들의 선호 사양인 앞좌석 통풍 시트 및 뒷좌석 열선 시트를 탑재했으며, 헤드업 디스플레이, 열선 스티어링 휠, 파노라믹 선루프, 30가지 컬러의 ambient light 등 최고 수준의 편의 사양 역시 탑재됐다. 강화된 상품성에 2022년형 파사트 GT의 가격은 프리미엄 4,370원, 프레스티지 4모션 5,401만 1,000원이다. 개소세 인하분 3.5% 적용, 부가세 포함. 여기에 1월 프로모션 혜택으로 중고차량 반납 보상 프로그램 트레이드인이 제공돼 폭스바겐 인증 중고차를 통해 기존 차량 매각 시 최대 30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다. 1월에 제공되는 트레이드인 프로그램과 프로모션 혜택을 모두 적용하면 프리미엄 모델 기준 4,100만 원대부터 2022년형 파사트 GT를 구입할 수 있다. 또한 5년 15만 킬로미터 무상보증 연장 프로그램과 공식 서비스센터에서 사고 차량 보험 수리 시 자기부담금을 총 5회까지 무상으로 지원하는 사고 수리 토탈케어 서비스를 제공해 차량 유지 보수 비용의 부담을 낮췄다.